아, 시원해. 음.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길건남입니다. 저는 지금 강원도 고성에 위치하고 있는 소똥령을 오르기 위해서 진부령 소똥령 숲길 입구에 와 있습니다. 진부령 고갯마루에서 고성 간성 방향으로 이동하다 보면 오른쪽에 바로 표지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장소에서 바로 숲길로 들어서면 약 오십여 미터 이동을 하면 소똥령 하늘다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소똥령 입구에는 특별히 주차 공간이 없지만 갓길이 좀 넓은 편입니다. 그곳에 일부 주차를 하셔도 되고, 어, 과거에 소똥령 마을인 지금 장신 유원지에 주차를 한 후 버스를 타고 약 칠 분 정도 이동하면 바로 이 장소에 도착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소똥령은 원통으로 이렇게 소를 팔로 다니던 그 옛길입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트레킹 코스는 일봉을 오르는 구간의 약간의 경사길 외에는 그래도 나름 좋은 편입니다. 저와 함께 이동하시면서 끝까지 함께 이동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함께 걸어보실까요? <laughs> 갓길에 주차를 하고 바로 입구에서 거진 이십이 킬로미터 이정표가 있습니다. 이 사이에 소똥령 숲길 입구가 있습니다. 이곳에 들어서면 입산 통제 안내 기간표가 있고, 이 장소에서 두 갈래로 나눠지게 되는데 왼쪽으로 이동을 하셔야 바로 트레킹 코스가 시작이 되고 하늘다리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숲이 아주 울창하죠? 거대한 나무가 있습니다. 이 장소에서 바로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들어서자마자 소똥령 숲길 종합 안내판이 자리를 하고 있고, 그 앞에 소똥령 하늘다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입구에서 약 일 분 정도 내려오면 바로 소똥령 하늘다리 앞에 서게 됩니다. 이 하늘다리를 건너서 본격적으로 산행이 시작됩니다. 아, 좋다.
음, 많이 출렁거리죠? <laughs> 아, 구름다리를 지나자마자 바로 왼쪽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왼쪽으로 약 십오에서 이십 미터 정도 이동을 하면 산 안쪽으로 들어가는 등산로 이정목이 하나 서 있습니다. 소똥령 등산로 이정목을 따라서 숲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아, 좋다. 아, 들어서자마자 울창한 숲이 너무도 빽빽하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이제 소계곡을 따라서 방향을 잡고 이동을 합니다. 아, 이곳이 마치 등산로가 아닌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 잘 보시면 많은 분들께서 지나간 흔적들이 있습니다. 또 안전로프줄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계곡 옆으로 해서 방향을 잡고 능선으로 치고 올라가는 어, 그런 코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끼가 정말 파랗죠? 아, 와, 여러분 정말 숲이 좋습니다. 비록 계곡이 얕고 네, 소계곡으로 이렇게 흐르고 있지만은 아주 분위기가 좋고요. 네, 계곡에 리본이 있는 장소에서 역시 왼쪽 계곡을 따라서 약 십오 미터 정도 이동하자 바로 이정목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제 이정목에서 약 십 미터 정도 이동을 하면 바로 소똥령에 절을 하세요라고 하는 표지판이 있습니다. <laughs> 이 장소의 마지막 샘터라고 하는 역시 표지판이 함께 있습니다. 저 의미가 어떤 의미일까요? 소똥령에 절을 하세요. 이곳에서부터 서서히 오르막이 시작된다는 의미일까요? <laughs> 불과 삼백팔십 미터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니었습니다. 이제 경사면 방향으로 제일 봉 방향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소똥봉우리라고 하는 낮은 네, 봉우리들이 있는데 그 사이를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이 장소는 소똥 제일 봉 사백 미터를 남겨둔 지점입니다. 이제 이곳에서부터는 계곡을 완전히 벗어나서 제일 봉을 향해서 오르막길이 시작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와, 시원하다. 와, 이 능선이 바람을 맞고 있었습니다. 이곳에 오니 아주 시원하고요. 역시 숲도 아주 울창합니다. 이제 약간의 내리막길을 걸어 일봉으로 향합니다.
여러분 이제 오른쪽으로 바로 일봉의 <laughs> 네, 뾰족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와, 아, 이 능선에 자리 잡고 있는 이 소나무 정말 오래됐나 봅니다. 아, 엄청나네요. 이제 호흡을 고를 수 있는 능선길을 조금 걷다 보면 바로 일봉으로 올라가는 경사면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아마 일봉까지는 한 삼십 미터, 사십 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장소는 소똥령 일봉입니다. 일봉에 올라서 보니 금강송 나무가 정말 아름드리가 좋습니다. 어, 전체가 다 거의 삼백 년 이상의 수령들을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어, 표현이 되어 있는데, 정말 일봉에 올라서 보니 금강송이 정말 멋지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아름드리가 아주 멋집니다. 어, 소똥령 구름다리에서는 일 점 일 킬로미터 올라온 지점이고요. 이제 칡소폭포까지는 일 점 칠 킬로미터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칡소폭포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역시 뜨거운 햇빛과 함께 이동을 하다 보니 몸에서는 계속해서 땀이 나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뭐, 어, 힘든 구간은 거의 다 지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장소에서, 어, 일봉에서 이 봉, 삼 봉까지도 아주 가까운 거리입니다. 정말로, 어, 소가 똥을 많이 싼 <laughs> 지대라고 하는 느낌을 가져서 그런지 은근히 바람결에 <laughs> 소똥 향이 이렇게, 어, 묻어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고요. 은근히 또 주변에, 어, 이 새파리 같은 이 날파리가 또 그쪽 네, 일봉까지는 조금 이렇게 따라 붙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소똥령 일 봉에서 이 봉까지는 백 미터 거리입니다. 약간의, 어, 내리막길을 걸었다 다시 완만하게 이렇게 올라서면 바로 이 봉이 자리 잡고 있고, 올라오는 길이 아주 역시 소나무가 울창합니다. 이제 이 소똥령 이 봉에 도착을 하면 방향이 꺾이게 됩니다. 왼쪽으로, 어, 칡소폭포 방향으로 또 꺾이게 되는데, 이 장소에서는 칡소폭포까지는 일 점 육 킬로미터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칡소폭포로 이동하겠습니다. 들머리에서 소똥령 이 봉까지 정확하게 촬영을 하면서 약 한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이제 역시 약간의 내리막길을 걷게 됩니다. 와, 여러분, 이제 소똥령 삼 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 봉에서 삼 봉까지는 약 이백여 미터 거리인데, 어, 경사가 조금 있는 내리막길을 걸었다 바로 완만하게, 어, 올라서면 바로 삼 봉입니다. 이 장소에 서보니 너무 시원합니다. <laughs> 그리고, 어, 벤치도 하나 있고 해서 제가 배낭을 좀 내렸습니다. 이곳에서 물도 먹고, 네, 호흡도 좀 고르고, 그리고 다시 칡소폭포 방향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 장소에서 칡소폭포까지는 일 점 사 킬로미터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아, 정말 시원합니다. 저는 소똥령 삼 봉에서 약 이십여 분 쉬었습니다. 이곳에 서서 시원하게 불어오는 바람과 그리고 매미소리, 또 풀벌레 소리, 새소리, 아, 이런 그 자연의 소리들을 듣고 있는데, 아, 정말 이 자리에서 계속 앉아 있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매미 소리도 우리나라 토종 매미입니다. 그래서 소리 자체가 상당히 시원합니다. 시끄럽지가 않고. 이제 정말로 어려운 코스는 다 지났고요. 이제 삼봉에서 경사면을 좀 내려가게 됩니다. 어, 거리는 그렇게 깊지 않고요. 한 삼십 미터, 이십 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약간의 나무목 계단을 따라서, 어, 경사길을 내려가게 됩니다.
아, 길이 참 좋습니다. <laughs> 역시 과거를 보러 가던 길이기도 하고 장터에 소를 팔러 가는 그런 길이다 보니까 일부 일 봉과 이 봉, 삼 봉 봉우리가 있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보편적으로 일 봉으로 치고 올라가는 길 외에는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아주 이곳은 너무 좋은데요. <laughs> 다시 나무목 계단이 설치되어 있는 내리막길을 걷고 있습니다. <laughs> 보편적으로 내리막길은 약 삼십 미터 정도 예상을 하고 계단들을 내려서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리막길을 약간 내려서면 다시 완만하게 이루어져 있는 좋은 등산로를 따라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스틱, <laughs> 늘 산행을 진행하실 때는 가능하시면 스틱, 그리고 또 등산 하나 잘 미끌리지 않는 신발, 그리고 물이나 간식 또는 식사 종류를 이렇게 배낭에 챙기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이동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역시 완만하게 어, 고도를 조금씩 조금씩 낮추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길 자체는 좋습니다. 오솔길처럼 좋은데 이 지대가 바로 굴참나무 군락지라고 합니다. 숲이 상당히 울창하고요. 네. 또 어, 경사면들도 완만한데 그 사이로 이렇게 오솔길처럼 나 있습니다. 굴참나무 군락지 내에는 멧돼지가 물을 먹는 자리라고 해서 약간의 계곡인데 어, 흙으로 이루어져 있는 완만한 계곡입니다. 아마 그곳에서 멧돼지가 진흙 목욕도 하고 고인물도 먹고 아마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좋다. 아, 엄청나게 깊은 숲입니다.
여러분, 와, 칡소폭포 소리가 이 능선까지 아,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이제 칡소폭포로 내려가기 위해서는 경사가 있는 나무 계단을 내려가게 됩니다. 약 칠십, 팔십 미터 정도 나무 계단을 내려오면 이정목이 있습니다. 저는 칡소폭포 방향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나무 계단을 약 칠십, 팔십 미터 정도 내려오면 바로 이정목이 있습니다. 이 이정목은 바로 소똥령 구름다리에서 이 점 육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 자리에서 칡소폭포까지는 사십 미터 거리입니다. 저는 칡소폭포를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칡소폭포 가는 길은 정말 밀림 같습니다. 아, 물도 주변에 많고요. 와, 소리가 정말 우렁찹니다. <laughs> 예, 길을 이렇게 돌렸군요. 네, 이게 사십 미터 거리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중간에 이렇게 돌이 뾰족뾰족 튀어나와 있는 돌부리가 많은 등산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혹시라도, 어, 습기가 차 있기 때문에 미끄러지지 않도록 잘 이렇게 안전하게 이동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갈림길에서, 어, 칡소폭포 방향으로 제 생각에는 약 백여 미터 이동한 것 같습니다. <laughs> 이곳에, 어, 이정목이 자리 잡고 있고요. 바로 계속해서 직진하면 칡소폭포로 이동하고 오른쪽으로 꺾게 되면 장신리 유원지 방향으로, 어, 이동하게 됩니다. 저는 칡소폭포를 들렸다가 다시 이 자리로 나와서 장신리 유원지로 빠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장소에서 장신리 유원지까지는 일 점 오 킬로미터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럼 칡소폭포로 가실까요? 칡소폭포는 과거에 칡으로 이렇게 물고기를 잡는 어망 같은 걸 만들어서 올려놓으면 연어나 이런 게 과거에는 이 물줄기를 뚫고 올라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 이렇게 물고기가 가득 담겨서 칡소폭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음.
<laughs> 여러분, 드디어 칡소폭포까지 왔습니다. 칡소폭포에 와보니 고도차는 높지 않지만은 아주 우렁차게 물줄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이제 칡소폭포에서 시간을 좀 보냈습니다. 아, 이 장소에서 사진도 좀 찍고, 네, 폭포도 좀 바라보고 주변 풍광도 좀 담았습니다. 저는 이 장소에서 바로 장신리 유원지 방향으로 일 점 오 킬로미터 이동을 하겠습니다. 아, 계곡길 따라서 이동을 하는데 아무래도 일부 구간은, 어, 까칠한 돌들이 박혀있는 구간이 있습니다. 안전하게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약 백여 미터를 이동하면 까칠한 등산로에서 거의 벗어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숲길을 따라서 또 이동을 합니다. 네, 바위가 하나 있고 왼쪽 방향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바로 앞에는 계곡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계단을 내려오면 이제 나무목 목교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아래에 작은 계곡이 있는데 잠시 이곳에서 쉬었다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목교를 지나서 나무목 계단을 약 십오 미터 정도 올라오면 이제 소똥령 생태학습체험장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이 장소에 들어서면 아주 금강송이 멋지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 사이사이에 소똥령 유아 숲체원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출렁다리에서 이 장소까지 삼 점 삼 킬로미터를 왔고요. 아, 칡소폭포에서는 오백육십 미터를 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소똥령, 어, 산행은 일반 트레킹보다는 좀 더, 어, 난이도가 있고 보편적으로 가벼운 산에, 어, 등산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길을 걸으면서 어떤 특별한 조망권이 펼쳐지고 이런 건 아닙니다. 다만 옛길을 따라서 오롯이 걸어보는 것, 네, 그리고 또 그 옛길을 따라서 오르고 내린 길 끝에 칡소폭포가 자리를 잡고 있어서 역시 기분 전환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장신 유원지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정표의 어떤 곳은 어, 소똥마을, 어떤 곳은 장신 유원지, 이런 이정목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 어, 두 곳 다 같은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제 마을 입구에 섰습니다. 마을에 들어서면 바로 이정목이 자리를 잡고 있고요. 소똥령 마을, 유아숲, 그리고 장신 유원지 주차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장소에서 장신 유원지 주차장 방향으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왼쪽으로 꺾겠습니다. 장신 유원지에 들어섰습니다. 이곳은 어, 데크 캠핑장들이 마련되어 있고요. 어, 각종 시설물들이 같이 이렇게 있습니다. 오른쪽에 화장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내려오는 길에서 직진이라고 생각하시고 계속해서 내려가시면 버스 정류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이제 소똥령 장신유원지 바로 입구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 맞은편에 보시면 어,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버스를 타고 어, 다시 차량을 회수하기 위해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곳에서 차를 타시면 약 칠 분에서 십 분 정도면은 어, 소똥령 입구까지 이동해서 차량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네, 버스 시간은 어, 따로 이렇게 고성군 대중교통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또 여러분, 다음 산행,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맞은편에 이동하셔서 어, 버스를 타고 이동하시면 약 칠 분에서 십 분 정도면 어, 차량을 회수할 수 있는 장소까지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